오른쪽 평면 도형은 한 변이 3cm인 정사각형 5개로 이루어진 도형입니다. 이 평면 도형을 회전축을 중심으로 하여 한 번 돌려 얻는 입체 도형을 앞에서 본 모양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? 앞에서 바라본다. 그렇다면 분명히 이 입체 도형은요, 이 안쪽 아래가 비어있는 형태이기는 하지만 회전을 했고 이것을 앞에서 바라봤기 때문에 앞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쪽이 메꿔진 형태로 보이겠죠. 그러면서 좌우가 대칭이 되는 형태로 앞에서 본 모양이 나오게 될 거예요. 이 안쪽이 비어있기는 하지만 바깥쪽에서 바라봤을 때 앞에서 본 모양은 다 채워진 형태가 된다라는 거죠. 그렇다면 이 정사각형 한 개의 넓이는 한 변이 3cm니까 3 곱하기 3을 통해서 9제곱센티미터이고 앞에서 본 모양은 9제곱센티미터짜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, 12개만큼 따라서 108제곱센티미터가 되는구나. 앞에서 본 모양의 넓이는 108제곱센티미터로 답해 줄게요.